여러분 안녕하세요, 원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제가 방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제가 그때 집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음, 안 본 사람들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여기 집 소개 말고 어, 여기 방 소개만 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네, 이렇게 책상입니다. 여기 책상 하나. 네, 그 다음에 여긴 제 책상이에요. 제 책상. 이상하죠? 제가 어제 전라도광주에서 산 스티치 친구. 여기 위에 또 귀여운 친구가 있네요, 여기. 그리고 여기 피아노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인형들. 제가 뽑은 인형들. 이거. 어이구. 꼬부기 오버액션 토끼. 이게 제가 뽑았고요. 얘는, 얘 이름이, 저, <laughs> 아무튼 얘는 엄마가 뽑았습니다. 네. 근데 그리고 얘 이상해 씨는 제가 영어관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. 네. 그리고 여기는 그냥 그 책상, 공, 저희 동생이 공부하는 책상이고요. 여기는 제가 공부하는 책상이라고 아까 전에 아 그때 촬영 찍었던 거. 슈 샤라라라따 라라라라라. 여기 또? 네, 여기는 책꽂이. 그 다음에 여기는 보드게임. 저번에 알까닥 촬영했는데 지금 완전 쓰레기가 좀 돼버렸네요. 그럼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